<laughs> 박공주쌤, 어제 덕분에 소고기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어제 어떻게 구워주셨죠?
내가 그냥 소고기를 구구쌤 한 입, 나 열립, 구구쌤 한 입, 나 스무입. <laughs> 기억나지?
네, 진짜 잘 구우셔요.
맞아.
구구야, 안녕. 박공주쌤, 잘 지내셨어요?
아니, 조조씨, 왜 추리닝을 입고 있는 거예요?
이제 조조씨가 아니라 조조쌤이라고 불러줘.
조조쌤이요?
아, 우리 오빠가 급식왕 학교에 체육쌤으로 취직했거든요. 발가락 이사장님이 허락해 주셨다고.
<laughs> 잘 부탁드려요, 박공주쌤.
그래요. 앞으로 어려운 일 있으면 지한테 말해요. 지가 도와줄게요.
고마워요. 저도 박공주쌤 살 빼는 거 도와줄게요.
어이, 지금 내가 뚱뚱하다는 거야?
네? 아니, 살이 좀 찌긴 하신 것 같은데.
그니까 내가 뚱뚱하다는 거냐고요! 무슨!
참으세요. 저희 오빠가 아직 처음이라서 잘 몰라서 그런 거라고.
원아웃.
네? 원아웃이요?
쓰리아웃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알죠?
구구야, 쓰리아웃 된 사람이 있었어?
아, 옛날에 갬성쌤이라고 있었는데.
쓰리아웃.
상상만 해도 무섭다, 오빠.
아무튼 난 살 안 뺄 거니까 내 앞에서 살 얘기하지 말아요. 알겠어요?
아이, 박공주쌤! 살 좀 빼요! 박공주쌤이 살을 안 빼니까 아이, 조금만 움직여도 땅이 흔들리잖아. 천지가 진동을 해! 씨. 조조쌤, 우리 학교에 체육쌤으로 왔으니까 책임지고 박공주쌤 살 빼놓으세요. 알았어요? 아, 진짜.
어? 아, 이사장님이 시킨 거니까 해야 되는 거지? 하, 말은 그렇게 했는데 박공주쌤 살은 어떻게 빼드리지? 박공주쌤 살 빼드리다가 내 살이 더 빠질 것 같은데.
나도 여자랍니다. 그대 곁에. 어머? 처음 보는 분인데 누구세요?
넌 남학생이구나.
네, 아니거든. 저 여자거든요.
그래? 그렇다 치고 난 조조라고 해. 이 학교의 새로운 체육쌤이야.
잠깐만, 잠깐만. 훤칠한 키에 눈부신 얼굴. 이 소녀의 마음을 또 뛰게 하는 새로운 사람이 오셨군요. 저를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이 학교의 최고의 미녀 바순이라고 합니다.
뭐 임마!
왜 이러세요?
이 녀석이 이거 처음에 이거 남학생이 여학생이라고 할 때까지만 해도 내가 거짓말해도 봐주려고 그랬어. 근데 뭐? 이 학교의 최고의 미녀? 너 진짜 혼나볼래?
아니거든! 아, 저 진짜 제일 이 학교에서 이쁜 여학생 맞다고요!
이놈의 자식이 그래! 너 안 되겠어.
왜 그래요?
따라와! 이 녀석.
믿어주세요!
일로와! 일로와 빨리 일로와! 일로와! 어?
오빠, 바순이 끌고 어디 가는 거야?
아니 얘가 글쎄 자기가 여학생이라고 거짓말을 하잖아. 이렇게 거짓말하는 애들은 따끔하게 혼내줄 필요가 있어. 일로와!
바순이 여학생 맞아.
뭐?
여학생 맞다고. Girl student.
진짜?
아, 여학생 맞아요. 아, 괜찮아?
제가 여자 맞다고 했잖아요. 왜 다들 제 말을 안 믿어주시는 거예요? 조각쌤도 그렇고 조조쌤도 그렇고 잘생긴 쌤들은 왜 나한테 싫어하시는 거야? <laughs> 박복한 내 인생.
아 진짜 몰랐어 바순아. 미안하니까 너도 같이 다이어트 시켜줄게. 어? 용서해줘. 자, 운동하기 전에 뭐부터 해야 될까요?
정답! 자기소개!
응?
아, 왜? 우리 그 재미나게 자기소개하는 거 있잖아. 바순이도 왔으니까 그거 하자, 그거!
아이, 그것 좀 그만해. 지겨우니까.
어? 그게 뭔데요?
<laughs> 바순아, 잘 보고 따라해. 이렇게 하는 거라고.
하나, 둘, 셋, 넷.
내 이름 구구. 그래서 너무 이쁘고. 그래서 사랑스럽고. 그래서 그건 나라고. 그래서 너무 재밌어, 구구쌤. 빨리 빨리 빨리.
아이, 알았슈. 나는 박공주, 그래서 삼국지 장비, 그래서 코끼리 구유, 그래서 기가메시다.
나는 바순이 냄새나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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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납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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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그거 내 거잖아. 먹니?
네? 뭐가요?
이거는 내 거라고. 키가 크고요, 키가 크고요, 키가 큽니다.
네?
봐, 내 패턴이란 말이야.
에이, 니꺼 내게 어딨어, 오빠. 그냥 재밌으면 다 같이 하는 거지.
어머, 기집애 얘 좀 봐라. 니 거 내 게 왜 없어? 무슨 말을 그렇게 서운하게 하니? 나 삐졌어. 응?
아이, 빨리 풀어줘요.
알았어요. <clears throat> 오빠, 미안해. 화 풀어.
됐거든?
아이, 내가 잘못했어. 화 풀어.
네가 뭘 잘못했는데? 넌 항상 이런 식이야. 됐어.
세상에서 제일 멋있고 제일 훈훈하고 잘생기고 키도 크고 운동도 잘하고 히어로인 우리 조조 오빠, 한 번만 용서해줘.
아, 알았어. 앞으로는 조심해 줘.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운동 시작해 볼게요. 박공주쌤, 앞으로 나와보세요. 자, 저랑 먼저 몸을 같이 풀어볼 거예요. 예. 일단 등을 대고서 같이 이렇게 들어주면서 스트레칭을 할 거거든요. 저를 먼저 한번 들어보세요.
알겠어요.
예.
우와 우와. 어? 우와! 우와! 우와!
자, 이제 제가 들어볼게요.
어? 아, 오빠 조심해. 위험할 것 같아. So dangerous.
맞아요. 박공주쌤은 보통 몸무게가 아니란 말이에요. 꽃배기예요.
괜찮아. 나 이래봬도 히어로별에서 온 히어로에다가 체육쌤이야. 걱정하지 말아줘. 자, 가시죠.
이.
자, 간다!
어떡해.
얘들아, 살려줘! 이것 좀 빨리 치워줘!
어머!
위험하다고 했잖아.
이건 우리 힘으로 안 돼요. 이사진 센터 불러야 돼.
빨리 치워줘. 안 들려.
지게차 어딨어? 지게차! 아, 안 돼! 괜찮으세요?
아우, 너무 아파.
어떡해. 어떡해.
아, 왜 이래요 또? 박공주쌤, 또 사람 팼어요?
아니에요. 지는 뭐 맨날 사람 때리기만 하는 줄 알아요?
네, 그런 줄 알아요.
아, 박공주쌤이 그런 거 아니에요.
박공주쌤이 그런 거 아니거든.
아, 시끄러. 넌 좀 빠져.
아, 진짜 아니에요. 제가 실수한 거예요. 박공주쌤은 아무 잘못 없어요. 제가 체육쌤으로서 자격이 좀 부족한가 봐요. 앞으로 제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사장님.
그래요? 열심히 해요. 에휴.
뭐지? 왜 내 편을 들어주시는 거지? 안 돼. 나한테는 갬성이가 있어.
박공주쌤, 잘못 아니에요.
두 사람 뭐야?